국토부가 재건축 안전진단 합리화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재건축 안전진단은 재건축의 첫 관문에 해당하는 절차로서 구조 안전성 점수 비중은 낮추고 주거 환경 점수 비중을 높였는데요. 양천구 목동 아파트들의 재건축 사업이 속도를 낼 수 있을지 이목이 쏠립니다.
네, 관련 내용을 창조도시경제연구소 이재문 소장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소장님, 먼저 정부가 재건축 안전진단 규제를 완화했습니다. 관련해서 전반적인 내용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뭐 재건축의 첫 관문이라고 불리우는 이제 안전진단에 대한 어떤 진입 장벽을 이제 큰 폭으로 이제 낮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웬만큼 이제 건물이 노후도가 좀 되고 주거환경이라든지 이제 설비 노후도들이 이제 좀 높아지게 되면 이제 재건축에 대한 어떤 사업 추진을 좀 용이하게 하겠다라고 이제 이렇게 해서 구조 안전성은 기존의 50에서 30%로 낮췄고요. 그다음에 이제 주거환경이라든지 설비 노후도가 이제 15%, 25% 정도 됐었는데 이거를 30%로 이제 일률적으로 맞추는 바람에 이제 구조 안전성하고 주거 환경하고 설비 노후도가 전체 이제 90점 정도를 차지하는 어떤 기준으로 완화했습니다.
네, 이번 조치로 서울 내 노후 아파트 단지들의 재건축 사업이 좀 속도를 낼 수 있을지 궁금하고요. 또 조건부 재건축의 경우에는 자칫 재건축 시기를 지연시키는 수단으로 작용할 수 있을까 하는 우려도 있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재건축 사업이 속도를 낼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은 이제 저는 좀 아니라고 보고요. 안전진단 규제를 완화했다 하더라도 재건축 자체가 안전진단이 통과된 이후에도 상당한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떤 주민들의 어떤 화합, 그 다음에 사업성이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이 삼박자가 맞아주지 않으면 속도를 내기가 어려운 사업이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재건축에서 이제 재건축 시기를 지연하는 수단으로 조건부 재건축이 활용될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은 기존에 이제 조건부 재건축 같은 경우는 이제 안전진단 평가 기준을 받아서 30점에서 55점 사이에 있을 경우에 이제 조건부 재건축을 했는데요. 최근에 이제 규제 완화를 하면서 이 조건부 재건축을 45점에서 이제 55점 사이에 있는 부분만 조건부 재건축을 완화했기 때문에 지연시켰다라기보다는 이제 좀 촉진했다라고 우리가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양천구 목동 전체 이제 아파트 단지는 대규모 단지로 이제 있기 때문에 설령 재건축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순환 재건축 방식으로 이루어질 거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양천구 목동 재건축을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전에 이제 가이드라인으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이제 <clears throat> 잠실 5단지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은마 아파트를 비교해 보면, 은마 아파트가 안전진단을 통과했다 하더라도 최근에 가격이 한 7, 8억 이상 떨어진 걸로 거래되고, 잠실 5단지도 마찬가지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요. 그렇게 이제 주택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사업 속도가 여전히 이게 나지 않는 어떤 재건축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한동안 좀 관망세가 유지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목동의 경우에는요.
예, 이번 규제 개선으로 인해서 이제 집값이 어떻게 움직일지도 관심이 모아집니다. 시장 상황이 워낙 침체돼 있다 보니 재건축 가격 상승도 좀 한계가 있을지, 장기적으로 볼 때는 호재가 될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주택 가격이 이제 장기적으로 갔을 때에는 이제 가격이 계속 지속적으로 떨어지진 않겠죠. 어느 정도 이제 가격이 하락하게 되면 상당한 기간 이제 옆으로 횡보를 하게 될 겁니다. 횡보를 하게 되고 이제 소비자 수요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정도면 이제 주택 가격이 어느 정도 떨어지고 이제 앞으로 올라갈 여지만 있겠다라고 놓고 봤을 때는 재건축 시장은 상당히 지금 호재가 될 수 있는데, 지금 우리가 그 재건축 시장이 가격 상승과 병행해서 호재가 될 거라는 거는 조금 판단하기에는 좀 더 시기상조인 것 같고 너무 지나치게 좀 장기적인 측면으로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현재 주택 거래량, 서울에 있는 주택 거래량이 상당히 지금 2013년 이후로 가장 최소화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청약 경쟁률도 2013년 이후에 이제 가장 낮은 청약률을 기록하면서 청약을 포기하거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는 재건축 시장에 심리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 그랬을 땐 재건축 아파트들이 대상이 되고 있는 아파트들이 하나의 이제 롤모델이 될 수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5단지나 그다음에 이제 그 은마 아파트를 해보신다라면 다른 시장에서의 재건축 주택 가격 상승은 당연히 이제 한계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흘러야 된다. 그리고 시중에 이제 낮춰져 저기 잠겨 있는 구축에 대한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저기 그 매물이 나와 있는 부분들도 어느 정도 소진이 돼야 될 거고, 하락하고 있는 전세 가격도 반등의 기미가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청약 경쟁률이 높아질 때 그때가 바로 재건축 아파트 가격의 상승의 어떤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재문 소장이었습니다.